홈쇼핑 느낌을 살려서 LASTDANCE 앨범을 직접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혹시 잘 해보실 수 있으실까요?
네. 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네, 열심히 한번 해봐주세요.
네, 네.
자, 그러면 노래.
아, 잠깐만.
네.
이거 무슨 버전이지? 이거 데이고 이거 뭐지? 나이트.
나이트, 네, 데이 나이트. 자, 준비됐나요?
네.
네, 자, 카메라 앞에 앨범 보여주시고요. 자, 준비, 시작.
안녕하세요. 이거는 <laughs> 저희 라임라잇의 LASTDANCE의 네모 앨범입니다. 이거는 데이 버전. 저희가 낮에 찍었습니다.
오, 낮에 찍어서 데이 버전.
네, 낮에 찍었던 버전이고, 이거는 둘 다 똑같은데 저희의 바봉, 미유가 디자인한 그 응원봉 키링 있습니다.
네, 그리고요. 네. 응원봉 이름이 뭐죠?
바봉.
바봉. 바봉, 바봉, 바봉.
바봉. 바봉.
네.
그리고 아니에요. 반지가 있고요. 반지 봐봐요. 이렇게 많이, 많이 많이 사진 있습니다.
오, 사진이 굉장히 많네요. 구성품이.
네, 포토카드도 3개, 3장 있고요.
네.
이렇게 스티커도 이렇게 뭔가 있습니다.
오. 네네.
네네. 하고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네.
제가 할게요. 네, 이거 밤의 버전, 나이트입니다.
네, 나이트 버전이죠.
나이트 버전은 이렇게 똑같이 바봉 키링 있고요.
네.
그거 이렇게 열면, 아, 끝나는 거 아니죠?
네, 끝난 거 아닙니다.
열면 다시 이렇게 사진 나이트 버전으로 아주 데이랑 다르게 다른 느낌으로 있습니다.
좋네요.
그리고 뒤에는 저희 사인 이렇게 쓰고
오,
아, 이렇게 사인까지.
있고요. 네, 사인도 이렇게 아주 열심히 해요.
오.
수혜 산타도 그리고요. 수혜 산타 그리고 이렇게 했습니다.
와, 귀여워요.
<laughs> 네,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요. 네.
네, 하고, 봐봐요. 스티커도 이렇게 랜덤으로 들어가고 있으니까.
그럴까요? 이거 봐봐요.
아, 지금 수혜랑 가은이가 나왔네.
네. 네.
이거는 이렇게 붙여도 이렇게 뗄 수 있는, 쉽게 뗄 수 있는 스티커여가지고,
네.
많이 사주세요.
많이 컴퓨터 고치고 할 수 있다고.
네, 많은 기대와 네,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잘하네요. 그래도 네, 굉장히 노력 많이 해주셨어요. 네, 네, 저 홈쇼핑 최초로 자, 여러분들 봐봐요 하는 홈쇼핑 처음 봤습니다.
와.
네, 되게 귀여웠는데, 자. <laughs>